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와 살릴 수 있어요? 언박싱 중 혁키는 의문의 편지 한 장을 받게 되는데, 그 의문의 편지는, 그것은 바로 예비군 가야 돼요. 근데 뭐 보급품 들고 가면 휴대폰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You were my best friend. Didn't care about the rules, good on the weekends.
예비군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비군 브이로그. 마침 또 비가 오고 있네요. 네. 비 오면은 좋은 게 예비군 훈련할 때 야외 훈련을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laughs> 아이폰 11 프로 맥스 미드나잇 그린 색상을 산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갑자기 예비군 그 훈련장이 날라왔어요. 아, 이거 괜히 미드나잇 색상을 사서 예비군 통지서가 날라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근데 어차피 가야 되긴 하지만 원래 그 예비군 입수하게 되면 휴대폰 다 거두거든요. 그래서 압수한 다음에 다시 반납 받습니다. 훈련 끝날 때 4일 동안 출퇴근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오늘 시도해 볼 거는 국방색을 가진 이 아이폰 11 프로 맥스 요거를 가지고 가면 보급품으로 생각하고 약간 봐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한번 해보는데요. 요 국방색 아이폰 가져가 보겠습니다. 과연 반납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한번 지켜봐 보시죠. 도착했습니다. 예비군 다녀오겠습니다. 아, 편집해야 되는데 예비군 1일차 종료입니다. 어제 알아보기로 한 미드나잇 그린 색상이 색상 이런 거 관련 없이 예비군에서는 폰 자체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대신에 쉬는 시간마다 조장이 일괄적으로 폰을 수거한 다음에 쉬는 시간마다 휴대폰을 잠깐 나눠줘서 한 10분 정도 사용하고, 사진 그리고 동영상은 일체 촬영이 불가했습니다. 네, 뭐 당연한 결과였고요. 네, 1차 훈련도 잘 받고 오겠습니다.
We were in too deep in your worn out sweaters, thinking we'll be young.
1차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2일차 훈련이 끝났습니다. 날씨가 이렇게나 좋은데 예비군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편집도 해야 되는데 피곤하군요.
아, 3일차 훈련도 끝이 났습니다. 아직도 하루가 더 남았는데 그래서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릴 수가 없었어요. 네, 예비군 훈련 끝나는 대로 바로 편집해가지고 영상 자주 올리겠습니다. 네, 예비군 때문에 영상이 많이 못 올라왔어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